안녕하세요, 태알남입니다. 오늘은 푸켓의 숨겨진 맛집 캅글루아이에 지인들과 함께 가봤습니다. 식당 정면인데요. 참 고즈넉하죠. 앞에 도로가 파통을 오가는 파통힐 바로 앞 도로라 차가 많고 위험하니까 조심히 건너야 합니다. 오픈 시간은 오전 11시부터 새벽 2시. 참 오래도 하네요. 메뉴판을 다 찍지는 못했는데 메뉴가 참 많습니다. 추천 메뉴죠? 넘버6와 비교하면 메뉴가 더 많고 가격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 이윽고 저희가 시킨 메뉴 중 일부가 나왔습니다.
It's the morning glory, right? And this one?
This one is like Phuket food signature of Phuket. It's like kimchi sauce or like doenjang sauce.
김치? 쌈밥 정식이죠. 쌈밥 정식집 가면.
Hard to say.
남뿌리기라는 푸켓 고유의 음식이라고 하는데요. 푸켓에 그렇게 많이 왔는데 이날 처음 먹어봤네요. 맛은 우리나라 쌈장과 아주 아주 비슷한데 고추 향이 더 강하고 건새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맵다고 했는데 매운 걸 잘 못 먹는 제 입맛에도 그렇게 맵진 않았어요.
Spicy. อร่อยไหม
음, 안 맵냐? My bad.
หืม Spicy. Have not sure have only in Phuket or not, but everyone who come to Phuket have to eat this one.
이거 밥 반찬으로 아주 끝내줍니다. 마트에서도 판다고 하니 다음에 다시 리뷰해볼게요. 밥도둑인 모닝글로리 볶음, 유명한 푸파퐁 커리, 그리고 남뿌리과 야채입니다. 이것들 말고도 칠리새우도 시켰는데 650밧에 아주 큰 대하가 총 8마리 정도 나왔어요. 살짝 달긴 한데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곁들이는 음식으로 오믈렛도 시켰고요. 3명이 이렇게 점심을 먹고 그날 아무것도 안 먹을 정도로 배부르게 식사를 마친 비용은 1450바트, 1인당 17,000원 꼴이네요. 개인적으로 이미 너무 유명해져 버린 넘버6보다 훨씬 맛있었습니다. 가격은 좀 나가지만 오랜만에 태국 음식을 개눈 감추듯 흡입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네요. 위치는 파통힐을 지나서 바로 앞에 있고요. 해변과는 거리가 좀 있지만 현지인들에게도 유명한 식당이니만큼 맛객분들에게는 추천드립니다. 그럼 기회가 되면 다음에 또 다른 맛집 정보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알남이었습니다.